출근길 만나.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5장 28절에서 29절입니다. 이를 놀랍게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오늘의 만나. 오늘 본문은 재림 때 일어날 일들에 관한 것입니다. 선한 일을 하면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하면 심판의 부활로 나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 선한 일과 악한 일은 문맥에서 이해해야 합니다. 요한복음은 어두움이 빛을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받아들였다, 받아들이지 않았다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빛을 받아들임으로 빛을 따라 사는 사람을 선한 일을 하는 사람이라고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악한 일을 행하는 것은 여전히 어두움에 취해서 어두움을 따라 행하는 삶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훈. 내 안에 생명으로 오신 주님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믿음은 되어서 내 안에 오신 주님이 내 삶을 주도하도록 하는 삶을 살아야 함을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발견. 하나님은 우리가 생명으로 영원한 삶을 영위하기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받은 문자. 너 안에서 너에게 말하고 있는 것 듣니? 보낸 문자. 앞으로 오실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을 가져야겠다는 마음을 가집니다. 그래서 어두움이 아니라 빛을 따라 사는 삶을 구합니다. 내 안에서 말씀하시는 말씀을 따라 살아갈게요. 오늘의 기도. 하나님 아버지, 다시 오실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르며 말씀의 빛을 따라 살아가는 삶을 살 수 있는 힘을 주소서. 내 행동이 내 마음속에 품고 있는 믿음을 반영하여 나를 생명의 부활로 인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불확실한 시대에 내 안에 있는 당신의 음성이 나의 선택을 인도하여 의와 영생의 길을 걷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